어. 예, 티켓 가격이 이제 unlimited가 사십 불이네요. 삼십오 점 사공에다가 사 점 육공, 어, 세금 붙어서요. 어, ride 하나 탈 때마다는 오 불씩이고요. 음, 사십 불이면 이제 여기 있는 거 다 타볼 수 있는 거죠. 근데 게임은 할 수는 없어요. 게임은 또 아마 돈을 엑스트라로 내야 할 거예요. 이런 사진 찍는 코너도 있어요. 저기 조그만 기차도 있고. 아, 봅시다. 네, 게임 같은 것도 여기 계속 있고요. 애들이 좋아하죠, 이런 게임들. 어, 하는 것도 있고. 어, 조맨. 이 안쪽이 이제 Rib 페스티벌 시작하는 안쪽이거든요. 어, 저기 funnel cake도 있네요. 어, 이거는 공 같은 게임. 어, 아이스크림, 캔디 이런 거 파는 것도 있고, 경찰 아저씨도 있으시고, 이렇게 팝콘 파는 데도 있고, 도너츠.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음식 파는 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 이제 Rib 페스티벌은 이제 타운에서 타운 이렇게 이동하거든요. 그래서 저번 주에는 뭐 다른 도시에서 하고 이번 주에는 이 도시에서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옮겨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음식을 사서 저쪽에 앉아서 이제 먹을 거예요. 아직 지금 행사가 어, 오늘 이제 다섯 시부터 시작하는 거라 스타트를 했지만 사람이 많지 않아요. 어, 맛있는 거 별거 별거 많네요. 어, fried radish cake, 어, 무케이크, 어, smelly tofu 약간 어, 중국 음식도 있고요. 어, 어, 더우니까 레모네이드. 이제 Rib, 여기는 이제 상을 많이 받아서 이렇게 트로피를 갖다 놨네요. 그래서 메뉴가 보면 이제 full rack 이제 한 짝 삼십이 불, 반짝은 십팔 불, 어, 치킨도 팔고 meat combo 여러 가지가 있네요. 또 pulled pork도 있고, 음, 이렇게 brisket 샌드위치 좋아하시는 거 드시면 되고, 어, 예, 정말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어, 어, beer도 파네요. Beer. 맥주도 팝니다. Ice cold beer. 네. 그래서 이쪽에 앉아서 사람들이 먹고 또 저쪽에 무대가 있어서 이제 저녁이면 연주자들이 연주도 하고요. 그래요. 어, 여기 회오리 감자 있네요. 회오리 감자. 어, 회오리 감자가 들어왔습니다. 네. 한국에서 인기 있었던 회오리 감자. 어, 여기서 보, 먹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코로나 전에는 정말 행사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코로나 시작되고 이런 행사들이 이제 한동안 못 하다가 다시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저희 여기 산, 여기 리치몬드 힐에서는 여러 행사들을 이제 그 떼기, 시기가 되면 많이 하거든요. 막 Rib 페스티벌도 하고, 뭐 각 나라 이제 그런 행사도 하고, 아마 또 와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 그래서 여기가 아주 큰 공원이에요. 그래서 아레나도 있고 또 저쪽에 축구장도 여러 개 있고, 그리고 야구장, 네, 그리고 저 바로 저쪽에 도서관도 붙어 있고, 여기 이제 겨울에는 실내, 어, 실내 축구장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거의 모든 이제 스포츠 행사가 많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이를테면은 또, 어, soccer club 같은 거, 리치몬드의 soccer club도 여기서 이제 훈련하고 그래요. 그래서 아주 공원이 정말 잘 되어 있어요. 되게 크고, 또 여름에는 저쪽에 splash pad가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이제 물놀이 할 수 있게끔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도 차갑고, 그리고, 어, 좀 앉는 자리는 좀 부족하지만 정말 놀기에 잘 되어 있거든요. 또 이제 주차하기가 좋아서 공원 치고는 이제 주차 공간이 되게 넓어요. 그래서 주차도 쉽게 할 수 있고, 언제라도 이제 바람 쐬고 싶으면 저는 가끔씩 이제 여기 와서 산책을 하는 편이에요. 음, 그리고 요즘은 어, splash 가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splash pad, 어, pad가 있어서 여름엔 애들이 정말 더울 때 여기서 놀면은 정말 정말 시원해요. 물이 지하수라 엄청 차갑거든요. 한번 splash 프로 splash pad 한번 가볼게요. 네, splash pad 왔어요. 여기가 단점이라면 좀 앉을 데가 없어서 이제 뭐 자리 깔고 앉거나 해야 되고 그늘이 없어요. 그러니까 햇볕이 정말 쨍쨍하면은 너무너무 덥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물 한 번씩, 아유, 아주 시원해. 아, 네네, 정말 시원해요. 물이 지하수라 정말 차갑습니다. 아, 음. 물이 이제, 어, 어떻게 조절되냐면 여기를 이제 누르면 계속 물이 나와요. 이걸 누를 때마다 이게 물이 나오는 형식이거든요. 네. 이쪽은 아레나요. 그래서 아이스링크장. 그래서 여기서 하키라든지 스케이트라든지 다 배울 수 있고 그런 연습들을 여기서 해요. 아, 어. 또 여기 summer camp도 하기 때문에 이제 outdoor summer camp 같은 거 여기서 많이 하거든요. 뭐 축구 summer camp, 농구 summer camp 뭐 그런 것들, 야구 summer camp. 네. 그래서 리치몬드 힐 어, 커뮤니티 센터에서 등록을 하시면 어, 이제 여름 summer camp, 뭐 또는 이제 가을에 프로그램들, 겨울에 프로그램들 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리치몬드 힐 soccer club 그, 어, 에서 이제 운동 연습을 하는 곳인데요. 그래서 이제 저도 지금 저희 아들이 올해 이제 grade five 들어가서 음, 가을에 이제 어, soccer club 등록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어, 문의해 봤더니 아직 가을 soccer club은 아직 이제 어, 접수를 시작하지 않았고, 이제 여름방학이 끝나면 이제 가을 soccer club이 이제 가을 시, 어, term이 시작하니까 이제 그때 등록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가을에는 어, 축구를 좀 해서 체력을 증진시켜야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들이 체력이 너무 약해서. 네, 축구 여기 사면 이제 인, 잔디는 어, 인도 잔, 인, 자 뭐지? 어, 인조 잔디야. 인도 잔디고요. 인조 잔디로 봄에 저번에 한번 보니까 다 걷어내고 싹 깔더라고요. 얼마나 자주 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간 잔디 상태가 되게 좋아 보이죠? 네. 또 여기는 이제 어, 야외 극장. 그래서 여, 여름에 사실은 코로나 전에 여기서 여름 어, 테마로 여러 가지 어, 이제 행사가 있었어요. 뭐, 어, 저희, 제가 저희 아들 한 네 살 때인가 다섯 살 때 와서 막 참석도 하기도 하고 되게 재밌는 게 많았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그런 것이 이제 다 취소가 되고 이제 언제 다시 시작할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예, 이제 행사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이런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예, 곳곳에 뭐 이렇게 텐트 치고 이제 피크닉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아무데나 앉고 그늘 미시면 뭐 다 이제 피크닉 할 수 있는 거죠. 덥지 않게. 겨울에는 여기가 눈이 덮이면 여기서 썰매를 타기도 해요. 어, 저희가 타는 곳은 좀 다른 곳이긴 하지만 좀 여기는 이제 완만한 슬로프라 어, 조금 어, 재미없을 수 있는데 이제 겨울에는 이제 toboggan이라고 해서 이제 그 썰매, 플라스틱 썰매 같은 거 가지고 와서 애들이 즐겁게 놀기도 하죠. 네. 네, 저 보이시는 건물은 리치몬드 그린 High School, secondary school이거든요. 고등학교거든요. 어, 근데 이 학교에 이제 학교 랭킹도 좋고요. 어, 근데 이 학교의 장점은 바로 옆에 이제 public library가 붙어 있어서 어, 학생들이 이제 뭐 쉬는 시간이든지 와서 바로 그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자료 같은 것도 찾아볼 수 있고 또 어, 또한 이제 컴퓨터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어, 책 같은 것도 빌려놓은 것도 거기서 이제 픽업할 수 있고. 그래서 이 학교 장점이 도서관이 옆에 있다는 거 너무너무 좋고 또 아이들이 뭐 쉬는 시간에 잠깐 나가서 공원에서 이렇게 어, 바람도 쐴 수 있고 일로 가면 또 연못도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하는 환경으로는 정말 최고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곳은 이제 여름엔 이렇게 어, 오픈된 이제 필드, 이제 여기서 soccer도 하고 뭐 그러는데 겨울에는 이곳이 돔 형태로 바뀌어요. 그래서 다 여기를 덮어서 겨울에는 이제 눈이 와도 이 안에서는 똑같이 실내처럼 운동할 수 있게 그렇게 시설을 바꾸, 바꿉니다. 그래서 저희 아들도 여기서 한 코로나 전에 네, 무슨 운동 경기 같은 거 했었던 거 제가 등록시켜줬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 안에서 어 이제 운동했었고요. 자, 이제 연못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저희 아이들도 좋아하는 곳이에요. 이제 오리랑 캐나다 기러기, 캐나다 구스도 있고, 여기서 가끔씩 이제 빵도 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인이 있겠지만 여기서 수영하면 안 되고 <laughs> 이제 배 같은 거 타도 안 되고 이제 물고기 잡아 피싱 낚시해도 안 되고 스케이팅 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에 얼었어도 얼음이 이제 안전하지 않고 이제 쓰레기도 버리지 말라, 이런 이제 사인들이 있죠. 오늘은 오리들이 네, 저쪽에 다 가 있군요. 그래서 쟤네들이 정말 빵을 주는 것 같으면 금방 와요. 빵을 주는 것 같으면 금방 오는데 <laughs> 빵 없으면 다시 쟤네들도 나가서 다시 자기 자리로 원래 돌아갑니다. 그래서 저기서 지금 잠을 자는 건지 놀고 있네요. 새들이. 캐나다 구스도 있고, 네, 오리도 있는 것 같아요. 가끔씩 이 길을 지나다 보면 토끼들이 가끔씩 나타나거든요. 저기 보시면 조그만 토끼. 그래서 저희 아들이랑 저를 이렇게 보면은 가끔씩 당근을 가지고 와서 놔두고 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조용히 있으면 어, 새끼 토끼인가 봐요. 어우, 조그마네요. 네, 토끼가 이제 이동해서 이제 소리가 나니까 저를 도망가고 있어요. 아우, 조그매라. 새끼 토끼인가 봐. 어떡해. 아유, 네, 숲으로 들어갔네요. 어, 대부분 이때까지 본 토끼들은 정말 컸는데 토끼가 엄청 작아요. 네, 숲으로 도망갔어요. 소리가 들리니까 무서워서 도망갔나 봐요. 보이지가 않네요. 네, 차감해서 어디 있는지 그게 칼라가 비슷하니까 하나도 안 보여요.
네, 오늘은 리치몬드 힐 어, 그린 여기 이제 park에 왔었고요. 또 어, 내일은 또 다른 얘기로 이제 유튜브 올려볼게요. 어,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